디램의 동작을 이해하려면 먼저 charge sharing에 대해 알아야 한다. 여기 두 개의 capacitor가 있다. 하나의 용량은 십 femto farad이고 다른 하나는 사십 femto farad이다. 십 femto짜리 capacitor는 일 볼트로 charging되어 있고 사십 femto짜리 capacitor는 영 점 오 볼트로 charging되어 있다고 가정하자. 이제 두 capacitor를 연결해보자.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? 전하량 보존의 법칙에 의해 총 전하량은 변하지 않는다. 따라서 두 capacitor를 연결한 이후의 전압을 V라 할 때 다음과 같은 공식이 성립한다. Q는 씨브이는 씨원 브이원 플러스 씨투 브이투 사십 플러스 십 곱하기 V는 사십 곱하기 영 점 오 플러스 십 곱하기 일. 따라서 V는 영 점 육이 된다. 만일 십 femto짜리 capacitor가 일 볼트 대신 영 볼트로 완전히 discharge 되어 있다면 스위치를 닫은 이후에 전압 V는 영 점 사 볼트가 된다. 디램은 one T one C 구조를 가지고 있다. 즉, 트랜지스터 하나에 cell capacitor 하나로 구성되어 있다. 이 트랜지스터를 access transistor 또는 cell transistor라고 부른다. 이 트랜지스터는 앞서 charge sharing에 의해서 스위치 역할을 담당한다. Cell capacitor의 값은 technology shrink로 인해 현재는 오 femto 수준으로 내려왔다. 그러면 사십 femto에 해당하는 capacitor는 어떤 것을 말하는 것인가? 그것은 bitline capacitor를 의미한다. 디램에서 bitline에는 수백 개의 one T one C가 달려있다. Cell transistor에 junction capacitor를 합친 것이 bitline capacitor를 구성하는 요소이다. 따라서 디램에서는 씨브이씨에스 ratio가 아주 중요하다. 여기서 씨브이는 bitline capacitor이고 씨에스는 cell capacitor, 즉 storage capacitor를 의미한다.